내가 모세에게 말했다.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라. 너희는 내가 주어 살게 할 땅에 들어가서 내게 화제나 번제나 서원을 갚는 제사나 낙헌제나 정한 절기제에 소나 양을 내게 향기롭게 드릴 때에 그런 헌물을 드리는 자는 고운 가루 십분의 일에 기름 사분의 일 힌을 섞어 내게 소제로 드릴 것이며, 번제나 다른 제사로 드리는 제물이 어린 양이면 전제로 포도주 사분의 일 힌을 준비할 것이고, 숫양이면 소제로 고운 가루 십분의 이에 기름 삼분의 일 힌을 섞어 준비하고 전제로 포도주 삼분의 일 힌을 드려 내 앞에 향기롭게 할 것이고, 번제로나 서원을 갚는 제사로나 화목제로 수송아지를 예비하여 내게 드릴 때에는 소제로 고운 가루 십분의 삼 에바에 기름 반 힌을 섞어 그 수송아지와 함께 드리고 전제로 포도주 반 힌을 드려 내 앞에 향기로운 화제를 삼을 것이다. 수송아지나 숫양이나 어린 숫양이나 어린 염소에는 그 마리 수마다 위와 같이 행하는데 너희가 준비하는 수효를 따라 각기 수효에 맞게 하라. 누구든지 본토 소생이 내게 향기로운 화제를 드릴 때에는 이 법대로 할 것이고, 너희 중에 거류하는 외국인이나 너희 중에 대대로 있는 자나 누구든지 내게 향기로운 화제를 드릴 때에는 너희가 하는 대로 그도 그렇게 해야 할 것이다. 회중 곧 너희에게나 거류하는 외국인에게나 같은 율례니 너희의 대대로 영원한 율례다. 외국인도 내 앞에서 너희와 같을 것이다. 너희에게나 너희 중에 거류하는 외국인에게나 같은 법도 같은 규례다. 내가 모세에게 말했다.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라. 너희는 내가 인도하는 땅에 들어가면 그 땅의 양식을 먹을 때에 내게 거제를 드리는데 너희의 처음 익은 곡식가루떡을 거제로 타작마당에 거제같이 들어 드려라. 너희의 처음 익은 곡식가루떡을 대대에 내게 거제로 드릴 것이다. 너희가 범죄하여 내가 모세에게 말한 이 모든 명령을 지키지 못하면 곧 내가 모세를 통하여 너희에게 명령한 모든 것을 내가 명령한 날 이후부터 너희 대대에 지키지 못하여 회중이 알지 못하는 중에 범죄하면 온 회중은 수송아지 한 마리를 내게 향기로운 화제로 드리고 규례대로 소제와 전제를 드리고 숫염소 한 마리를 속죄제로 드려라. 제사장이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을 위하여 속죄하면 그들이 사함을 받을 것이니 이것은 그가 알지 못하는 중에 범죄했고 또 범죄한 것 때문에 헌물 곧 화제와 속죄제를 내게 드렸기 때문이다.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과 그들 중에 거류하는 외국인도 사함을 받아야 하는 것은 온 백성이 알지 못하는 중에 범죄했기 때문이다. 만일 한 사람이 알지 못하는 중에 범죄하면 일 년 된 암염소로 속죄제를 드릴 것이고 제사장은 그 범죄한 사람이 모르고 내 앞에 범한 죄를 위해 속죄하여 그 죄를 속할 것이니 그리하면 사함을 얻을 것이다. 이스라엘 자손 중 본토 소생이든지 그들 중에 거류하는 외국인이든지 누구든지 알지 못하는 중에 범죄한 자에 대한 법이 동일한데 본토인이든지 외국인이든지 고의로 무엇을 범하면 누구나 나를 비방하는 자는 그의 백성 중에서 끊어질 것이다. 그런 사람은 나의 말을 멸시하고 나의 명령을 파괴했으니 자신의 죄악이 자기에게로 돌아가서 온전히 끊어질 것이다. 이스라엘 자손이 광야에 거류할 때에 안식일에 어떤 사람이 나무하는 것을 발견했다. 그 나무하는 자를 발견한 사람들이 그를 모세와 아론과 온 회중 앞으로 끌고 왔지만 어떻게 해야 할지 지시를 받지 못했기 때문에 가두었는데 내가 모세에게 말했다. 그 사람을 반드시 죽일 것이니 온 회중이 진영 밖에서 돌로 그를 쳐라. 온 회중이 곧 그를 진영 밖으로 끌어내고 돌로 그를 쳐서 죽여 내가 모세에게 명령한 대로 했다. 내가 모세에게 말했다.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대대로 그들의 옷단 귀에 술을 만들고 청색끈을 그 귀의 술에 더하라. 이 술은 너희가 보고 나의 모든 계명을 기억하여 준행하고 너희를 방종하게 하는 자신의 마음과 눈의 욕심을 따라 음행하지 않게 하기 위한 것이다. 너희가 내 모든 계명을 기억하고 행하면 너희의 하나님 앞에 거룩할 것이다. 나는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다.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해 내었다. 나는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이다.